ありがとう、すみません、こんにちは, 뭐있지? はい. 저희는 공항 가고 있어요. 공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일본에서도 날씨가 이 정도는 됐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좀 쌀쌀한데 근데 이 정도면.
근데 우리 계속 걸어 다니고 막 이러니까. 쌀쌀해?
난 시원해.
자, 바보 1. 나 바보 2.
저희 입국 심사 5분 수속 5분 마감 5분 후에 와서 못 갔어요.
<laughs> 수속 5분 전에. 심사 아니고 수속. 늦어가지고. 우리 일본 가는 게 뜻이 아니었나?
아니, 혹시나 일본 가면 안 되면 막아주세요라고 기도를 잠시 했거든.
어. 어. 아, 그래?
그래서 사실 할 말이 없어 지금. 그래서 난 사실 화도 못 내. 그냥 아 아니구나 싶다. 그냥 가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었나 봐요.
아니, 웃음밖에 안 <laughs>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온다.
뭐 방법이 없어요. 뭐
미치겠다. 일로 가는 거 맞나? 우리 길도 지금. 아, 우리 12,000원 아끼고 <laughs> 30만 원 버렸네.
와 일본이다. 와 일본이다. こんにちは.
자기 가방.
이게 마지막 미련이거든. 왜 버스 타는 느낌으로 해외여행을 준비했지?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네? 이름 어떻게 되세요? 김영주요. 아, 저희 5분 전에 끝난. 에?
아니, 에? 이러지 않았지? 네? 이랬지.
네? 5분 전에 그 수속이 끝났으면 방법이 없네요.
수속.
예. 예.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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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륵.
일본 못 가서 지오다노 온 우리가 레전드다. 예쁜데? 안 불편해?
냉장고 문 열고 잼 꺼내는 느낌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아?
여긴 일본이에요. 무슨 의미가 있노?
우리 오늘 맛있게 먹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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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 마음이 이렇다고.
일본은 못 가게 돼서 수요일까지 강제 휴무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마지막 쉬는 날인데 그래도 멘탈 치유를 해보고자 오늘 이제 일본에서 먹을 법한 이제 데이트 코스를 이렇게 쭉 이제 가볼까 하는데 됐다.
그래?
아, 진짜? 더러워. 일본은 그래도 깨끗. 응, 나 일본 갔거든. 그러니까 니 일본 갔거든. 제주도 가서
참.
계획도 이렇게 짜놨어요. 이렇게 계획도 되게 열심히 짰거든요. 이렇게 저는 원래 이렇게 계획을 짜는 사람들도 아닌데 예약해놨으니까 그러면 환전을 찾고 이제 매장 들러서 이제 휴무 공지 적어놓고 참 환전한 돈도 여기 있잖아.
매장 가서
그럼 여기 있어요. 지금 여기 이렇게 있어요. 지금 뭐 얼마 되진 않는데 심지어 그분들이 한 3분을 기다려줬대요. 근데 무슨 제가 이제 필답 통해서 예매를 해가지고 저 여행 정보, 그러니까 핸드폰이나 연락 방법도 없다고 하고 그래서 연락 방법이 없어서 방송을 계속 하다가 안 오셔서 그냥 마감했다. 근데 사실 필답컴에서 예매를 할 때 우리 번호를 입력했었잖아.
그치, 번호 입력했지.
입력을 했었는데 번호도 없다 그래서 연락을 못 받았고, 그러니까 저희는 일본을 좀 너무 가볍게 생각을 한 거죠. 왜냐면 인터넷에도 찾아보니까 수속 마감이 30분 전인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항공사마다 좀 규정이 다른 것 같아요.
아니 고속버스 타는 느낌으로다가 그냥 뭐 가가 그냥 캐리어 놓고 타면 되지 살짝 이런 느낌으로 타버려가지고.
준비를 해가지고 내 생에 다시는 겪으면 안 될 일을 겪었습니다. 저희가 원래 일본 가서 컨텐츠 찍으려고 되게 많은 준비와 이렇게 구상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하나도 찍지도 못했고 매장도 못 열었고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냥 3일 푹 쉬고 재충전한 시간 가지고 이제 다시 새로운 컨텐츠를 구상해보자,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찾아보자, 그런 생각으로 멘탈을 회복하면서 어제는 열심히 환승연애를 봤고요.
심지어 환승연애 보다가 옛날 이야기 해가지고 삐져가지고 막 씻으러 가고 막 이랬어요.
<laughs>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삐진 게 아니고 네가 말을 심하게 했잖아.
내가 뭐 말을 심하게.
심하게 했잖아.
뭘 말을 심하게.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저녁 맛있는 거 먹고, 아니 점심. <laughs> 정신이 진짜 하나도 없다. 점심 맛있는 거 먹고 이제 여기 좋아하는 카페 와서 커피 한잔 하고 그냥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보낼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되겠어?
그치. 근데 사실 일본 갔으면은 사실 뭐 많은 컨텐츠도 찍고 이랬을 텐데 집에서 쉬니까 더 좋긴 하더라고요, 그냥.
사실 어제 그 첫째 날, 그러니까 일본 가려고 했던 그 월요일에는 사실 너무 어이도 없고 서로 이제 티는 많이 내지 않았겠지만 화도 났을 거고 되게 실망스럽고 너무 좀 안 좋은 기분이었지만 그래도 빨리 <laughs> 멘탈을 잡고 이렇게 푹 쉰 것 같아서 그래도 다행인 것 같아요. 그렇잖아. 솔직히 좀 싸울 뻔한 일이잖아, 이게.
그치.
잘못 생각하면 니 때문이다, 내 때문이다 막 이렇게 하면서 엄청 분위기가 안 좋아질 수 있는 일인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영상에도 나가겠지만 둘 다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계속 웃고 막 웃음밖에 안 나오고, 아 이거는 그냥 우리가 가지 말라는 뜻이다.
그러니까 누구의 탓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긴 했고 뇌가 이렇게 막 굴러가다가 탁 이렇게 된 느낌이야.
없는 상황이기도 했고, 아니 뇌 주름이 다 펴진 느낌 아니었어?
어, 그치.
뇌가 이렇게 주름이 쪼글쪼글하게 생겼는데 막 이렇게 동그래진 느낌.
아, 맞아.
<laughs> 공처럼.
그런 느낌.
그래서 저희가 막 이렇게 떼쓰고 이러면 좀 진상 같을까 봐 제발요 하면서 막 진짜 저희 막 가고 싶고 막 이런 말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영조가 그냥 방법이 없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네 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팍 돌아오고 그냥 나갔잖아 그냥. <laughs>
사실 너무 화가 났어. 내 자신한테 너무 화가 났어.
그냥 방법이 없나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확인 못하는 내 자신이 너무 짜증나더라고.
그러니까 원래 어떤 느낌이냐면 저희 둘 다 좀 어디 가는 거에 뭔가 약속 시간? 이런 거 늦고 이런 거를 저도 안 좋아하고 이제 남편은 극도로 싫어해요. 그래서
실제로 진짜 손에 꼽아 살면서.
보통 이런 일을 잘 겪지 않는 사람들이어서 더 당황했던 것 같아요. 워낙 일찍 다니니까 우리가.
그치. 그냥 뭐 언제 넣는지를 기다렸지 언제까지 이걸 기다려본 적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요셉이 오빠도 뭐라 했지? 천하의 김영조가
천하의 영조가.
배우는 거야 이렇게 맞지? 이런 일도 겪을 수도 있다. 자기 솔직히 이해 못했잖아, 맞지?
그러니까 내가 그치.
이런 일 누가 겪냐 이러면서 누가 바보같이 이런 실수를 하냐.
아니 뭐 바보같이 이런 실수가 아니라 그냥 골빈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골빈 게 우리다.
그냥
아무튼 잘 쉬었어요. 아무튼 너무 잘 쉬었고 마무리 좀 해봐.
잘 쉬고 이제 조조영화였습니다. 끝!
끝!
끝! 예, 아무튼 아직까지 멘탈 치유가 덜 된 상태고요.
그래도
<laughs> 오늘 저녁까지 <laughs> 재밌는 데이트하고
제가 봤을 땐 둘 다 지금 정신 못 차린 것 같고요.
이러면서 우리 그 비논모 이런 거 하나 만들자.
비논모가
비논모, 비행기 놓친 모임.
만들어서 뭐 할 건데?
그냥 그때 그 심정을 이제 같이 위로해주고.
그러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비행기 놓친 적 있는데 왜 놓쳤는지. <laughs> 저희 같은 사람들이 분명히 근데 네 주변에 있어?
좋다. 나 일단 한 명도 없어.
아, 나 최근에 누가 자기도
아, 그 작가님 우리 이제 일본 가서 보기로 한 건장 뭐 작가님 댓글 좀 달아주세요.
아, 그래 왜 놓치셨대? 그분? 아니, 혹시 비행기 놓쳐본 경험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저희 좀 위로 좀 해주세요. <laughs> 안녕. 안녕. 저희 이만 갈게요.
조조영화였습니다. 조조영화였습니다.